모닝 텍사스 이 부 순서 함께 하고 계십니다. 오늘의 핫 이슈입니다. 최현준 보도국장, 오늘 어떤 소식인가요?
연방 대법원이 미시시피주의 낙태 제한법을 심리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에서 사실상 임신 중절 합법화의 판례로 기능을 해왔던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로 대 웨이드 판결이 시험대에 오른 건데 자세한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이어서 오는 칠월부터 새로운 양육 지원금이 지급되기로 결정됐다는 소식 함께 전하겠습니다.
네, 첫 소식 보겠습니다. 이 낙태는 또 항상 이어져 오는 주요한 이슈 가운데 하나인데 이번에 연방 대법원이 낙태 제한법을 심리하기로 했네요.
그렇습니다. 연방 대법원이 어, 지난 월요일 미시시피주의 낙태 제한법이 타당한지를 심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시시피주는 임신 십오 주 이후로는 낙태를 금지하고 있는데 일 심과 이 심에서는 해당 법률에 대해 위헌 결정이 나왔습니다. 미시시피 정부가 정부 측이 이에 불복을 하면서 결국 연방 대법원에까지 오르게 된 것입니다.
네. 자, 이번 대법원의 결정 특히 주목을 받고 있는데 거기에는 이유가 있죠?
있습니다. 연방 대법원의 성향이 보수 쪽으로 완전히 굳어진 이후에 다뤄지는 첫 번째 낙태 관련 소송이기 때문입니다.
네.
말씀하셨던 것처럼 미국에서는 낙태 문제를 둘러싼 보수와 진보의 입장이 아주 첨예하게 다릅니다. 보수에서는 태아와 태아도 생명이라는 이유로 낙태를 반대를 하고 있지만 진보에서는 낙태도 여성의 권리이다 이런 입장으로 낙태 허용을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현재 이 연방 대법관 아홉 명 가운데 육 대 삼으로 여섯 명이 보수가 성향이기 때문에 보수가 절대 우위를 점하게 되면서 오십여 년 전에 나온 이 대법원의 판례가 이번에는 뒤집힐 수 있을 것이다 이런 관심이 쏠리는 이유입니다.
네, 이 대법원 판례라면 그 로 대 웨이드 판결을 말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미국에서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 대부분의 주에서 임신부의 생명이 위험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낙태가 다 불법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천구백칠십삼 년 대법원은 칠 대 이로 낙태 금지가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태아가 어머니의 자궁 밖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시기, 그러니까 임신 이십삼 주에서 이십사 주가 되기 전에는 임신한 여성이 어떤 이유로든 임신 상태에서 벗어나는 결정을 스스로 본인이 내릴 권리가 있다고 판결을 한 것입니다. 당시 소송을 제기한 여성의 가명 그리고 검사의 이름을 따서 로 대 웨이드 판결로 불리는데 이 판결은 이 여성의 낙태권을 개인의 기본 권리의 일종으로 인정을 하면서 미국에서 낙태를 최초로 합법화한 판결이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그런데 이번에 법원에서 다루게 될 미시시피주의 낙태법은 다른 내용이란 말이에요. 어떤 내용인가요?
지난 이천십팔 년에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 미시시피주 주의회가 통과시킨 법인데 임신 십오 주 이후로는 낙태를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다만 의료적으로 아주 응급한 상황이거나 태아에게 심각한 이상이 있는 경우만 예외로 했습니다.
네.
이에 미시시피주에 있는 산부인과 의료시설인 잭슨 여성건강센터가 이 새 법에 항의를 해서 미시시피주 보건당국을 상대로 소송을 냈던 것입니다.
예. 자, 그러니까 대법원 판례인 그 로 대 웨이드와는 다 조금 내용이 다릅니다.
조금 다릅니다.
십오 주.
네.
자, 대법원이 이 사안을 심리하기로 했어요. 지금 반응이 어떤가요?
린 피치 미시시피주 법무장관이 성명을 통해 주의 낙태 제한법이 합헌이다라는 강조를 했습니다. 피치 장관은 미시시피주 주의회가 제정한 법률은 여성들의 건강을 증진하고 생명의 존엄성을 지키고자 하는 주민 대다수의 뜻과 일치한다면서 태아를 보호하는 미시시피의 법적 권리를 수호하고 또 여성들을 옹호하는 일에 계속 전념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네.
또한 낙태를 반대하는, 낙태 반대를 주장하는 단체들은 이번 대법원의 결정을 통해 어, 로 대 웨이드 판결이 뒤집히고 아, 여러 주들이 낙태를 제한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라는 또 입장도 밝혔습니다.
예. 이 낙태를 지지하는 쪽의 반응은 어떤가요?
아, 당연히 실망스럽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낙태 옹호단체인 아, 재생산 권리센터 씨알알 측은 성명을 통해 만약 로 대 웨이드 판결이 뒤집힌다면 이십여 개 주가 낙태를 전면 금지하게 될 것이다라면서 깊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네. 자, 대법원 심리 바로 시작되는 건가요?
아, 오는 시월에 시작하는 다음 회기에서 이, 이번 본 사안을 다룰 것으로 보이고 최종 판결은 내년 봄 또는 여름쯤 나올 것으로 어, 학계에서는 또 법조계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일단 뭐 미시시피주의 낙태법에 대해서 이렇게 심리가 되는데 사실 텍사스도 지금 주회기에서 임신 육 주 이후로 낙태를 금지한 내용의 법안이 이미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이 로 대 웨이드 사건 이후로 대법원에서 이렇게 낙태에 관해서 다룬 적이 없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아, 가장 최근에는 지난해 유월에 루이지애나주의 낙태 제한법 관련 소송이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대법원 구성이 오 대 사로 보수가 한 명 더 많았지만 루이지애나주 법을 위헌으로 규정을 했었습니다.
네.
보수 성향으로 분류되는 존 로버츠 대법원장이 어, 예상외로 진보 쪽 의견에 가세하면서 이 같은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는 대법원의 구성이 달라져 있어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육 대 삼으로 보수가 절대 우위 상황이잖아요.
그렇습니다. 지난해 루이지애나 낙태법 판결 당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임명한 닐 고서치 또 브렛 캐버너 대법관은 루이지애나 법을 합헌이다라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역시 이번에도 합헌 판결을 내릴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그리고 지난해 구월 타계한 어, 루스 베이더 긴스버그 대법관 후임으로 임명된 에이미 코니 베럿 대법관도 합헌 결정을 내릴 것으로 어, 법조계에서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 베럿 대법관은 독실한 카톨릭 신자로 임신 중절권에 대해 아, 기존에도 계속 강력히 반대 목소리를 내왔고, 그래서 베럿 대법관이 지명됐을 때부터 진보 진영에서는 어, 로 대 웨이드 판결이 다음에는 뒤집힐 수도 있겠다 이런 우려가 나왔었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소식 보겠습니다. 이 자녀들이 있는 가정에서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 오는 칠월부터 이 양육 지원금이 새롭게 지급되죠?
네, 미국에서 아이를 키우는 가정은 오는 칠월부터 새로운 지원금을 받게 됩니다. 양육비 세액공제, Child Tax Credit을 현금으로 지급한다라고 재무부가 월요일 발표를 한 건데, 바이든 대통령도 역시 이날 백악관 연설을 통해서 이 같은 계획을 언급을 했습니다.
네. 자, 이번 조치 어떠한 근거로 시행되는 건지 먼저 짚어보죠.
지난 삼월 발효된 일조 구천억 달러 규모의 코로나 피해 보전 관련 경기 부양책에 따른 조치입니다. 가계에 여유 자금을 넣어주고 시중에 돈이 돌 수 있도록 하는 정책이었는데, 이에 따라 고소득층을 제외한 주민 일 인당 최고 천사백 달러씩의 현금이 지급이 됐었죠.
네.
또 이와는 별도로 양육비 세액 공제, 이 Child Tax Credit 혜택을 더 확대하도록 규정을 한 건데 올 칠월부터 집행을 한다고 이번에 재무부가 공식 발표를 한 것입니다.
이 양육비 세액 공제 혜택 얼마나 확대한 건가요?
기존에는 공제 한도가 연간 이천 달러였는데 이번 부양책에서는 여섯 살 미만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최고 삼천육백 달러로 높였습니다. 여섯 살부터 열일곱 살 자녀는 연간 최고 삼천 달러입니다. 일 년 동안 이런 규정을 적용하도록 한 것인데, 이 내용을 이천이십일 년 소득세 정산에 미리 반영을 해서 그 차액을 현금으로 선 지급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아, 그게 오는 칠월부터 나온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구체적으로 가구당 얼마씩 받게 되는 건가요?
네, 여섯 살 미만 자녀가 있으면 일 인당 어, 삼백 달러를 받게 되고요. 여섯 살부터 열일곱 살까지 자녀의 경우는 이백오십 달러를 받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다섯 살 자녀 그리고 열세 살 자녀 이렇게 두 아이를 키우는 가정이라면 매달 오백오십 달러를 지원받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니까 십칠 세까지 자녀가 있는 가정은 모두 이런 돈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건가요?
아, 모두는 아닙니다. 고소득층은 제외됩니다.
예.
자, 그렇더라도 미국 내 어린이와 청소년 팔십팔 퍼센트가 지급 대상이다라고 재무부가 밝힌 것입니다.
네.
약 삼천구백만 가구가 이에 해당을 한다는 건데 전액 지급받을 수 있는 기준선은 부부합계 연간 소득 십오만 달러입니다. 그보다 소득이 많은 가정은 단계적으로 그 수급액이 줄어들게 됩니다. 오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매월 십오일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칠월 십오일 날 첫 지급이 되는 것입니다.
네, 칠월부터 십이월까지면 육 개월이잖아요. 그런데 이 세액 공제 혜택 일 년 동안 적용한다고 아까 얘기가 나왔는데 그러면은 절반만 그 혜택을 먼저 받는 건가요?
네. 아닙니다. 나머지 절반은 일괄 지급이 되는 건데 내년에 각 가정이 소득세를 정산을 할 때 부양가족 공제 항목을 통해서 이 절반은 환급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렇군요. 자, 그렇다면 자녀를 둔 가정들 이걸 어떻게 받나 지금 또 어, 의문이 들 수 있는데 뭔가 뭐 신청을 해야 되는 건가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아닙니다. 따로 할 일은 없다라고 재무부가 밝혔습니다. 별도의 뭐 신청 절차나 이런 것 없이 칠월부터 해당 가구들의 돈이 들어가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이 아이알에스 국세청에 이미 등록이 된 은행 정보를 활용을 해서 지원금이 그 어카운트로 이체가 되는 거고 관련 정보가 부족한 가구는 이 주소지 살고 있는 곳으로 이 체크가 발송하게 됩니다.
네.
이번 사업과 관한 문의사항 등을 소화하기 위해서 어, 재무부가 온라인 포털 사이트를 구성을 하고 있다고도 밝혔습니다.
네, 자, 정부의 이런 조치에 대한 반응은 어떤가요?
사회복지 전문가들은 아주 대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조치를 통해 아동 빈곤율이 절반 정도까지 낮아질 것이라는 게 이런 전망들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지만 경제계 일각에서는 우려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부양책 실시 이후 이 시중에 돈이 많이 지금도 풀린 상태인데 더 많은 자금이 공급되면 물가 상승, 인플레이션은 불가피할 것이다 라고 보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정부의 재정 부담을 지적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관련 자금으로 연간 최고 일억 천억 달러 정도가 소요될 것으로 추산이 됩니다.
네, 자, 이런 우려들이 나오는 데 대한 정부의 입장은 어떤가요?
지금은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할 때라고 바이든 행정부는 강조합니다. 이에 따라 양육비 세액 공제 확대를 연장하는 작업도 오히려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일조 팔천억 달러 규모의 이 복지 투자 정책인 American Families Plan, 미국 가족 계획에 관한 이 관련 항목들이 담은 건데 양육비 공제 확대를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어가도록 규정을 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핫 이슈였습니다.